우리 손님 얼마까지 빌리시려고? 내 명함 받아가는 사람 중에 멀쩡한 사람이 몇이나 될 것 같아? 손가락 한 개당 100씩 삭감. 어때? 노블레스 오블리주. 이제 돈 좀 벌어볼까? 쉽게 쉽게 가자고. 도망가는 거야? 개처럼 기어봐. 그럼 이자 정도는 깎아줄게. 친구, 살면서 가장 가까이 해야 할 두 가지가 뭔 줄 알아? 돈과 폭력이야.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세상 만사 해결 못할 일이 없거든. 책임은 지고 가셔야지. 아직 갚을 게 남았잖아. 각서 쓸 시간이다. 우리 고객님, 여기 있었구나.